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월 이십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어, 여호수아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일구는 기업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계속해서 땅의 분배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므낫세 반지파, 갓지파, 루벤 지파는 요단 동편에 이미 땅을 분배받았고, 그 이후에 유다 지파, 에브라임 지파, 또 나머지 므낫세 반지파, 베냐민 지파가 순차적으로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는, 어, 여호수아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해 보면 이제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지파가 차례대로 분배를 받습니다. 시므온 지파는 광활한 유다 지파의 기업 중에 일부를 받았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 우리가 보는 지도에서 밑에 쪽으로 유다 지파가 쭉 받는 광활한 땅 가운데 가운데 그 시므온 지파가 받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 어, 기업 중에 일부를 받으면서 구 절 말씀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시므온 자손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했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그렇게 시므온 지파는, 어, 유다 지파의 땅의 일부를 받았고 이제 또 새로운 시간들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 이어서 이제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도 가족대로 성읍과 마을을 받았습니다. 십육 절, 이십삼 절 순차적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이십삼 절입니다. 잇사갈 지파 자손이 어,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시므온 지파에 이어서 스불론, 잇사갈 지파도 십 절부터 십육 절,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각 물려받은 성읍들을 나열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것들을 물려받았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각자의 상황을 아시고 알맞게 그들에게 땅을 허락하십니다. 각 지파별로, 가족별로 하나님 가장 좋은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시지요. 하나님이 시므온 지파의 필요를 아시고 잇사갈, 스불론 지파의 필요를 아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지파별로, 가족별로 마을과 성읍들을 물려받았다 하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정확하게 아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공급하시고 이끄시는 분이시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어서 우리의 세밀한 것까지 다 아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와 찬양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관찰하시고 관장하시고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주님, 공급자 되시며 인도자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는 주님, 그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주 앞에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설, 우리가 민족의 설, 어, 가장 큰 명절 중에 하나인 설을 보냅니다. 이 설날 연휴를 보내면서 사실 베를린에서는 설 연휴가 아무런 쓸모가 없긴 하지만 어쨌든 이 시간들을 보내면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기억하고 돌아봐야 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역사하신 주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듯이 또한 이후로도 장차 영원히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주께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드리며 우리의 공급자 인도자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 앞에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자, 기도하고 새벽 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시고 가장 놀랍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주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오니 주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 찬양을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말씀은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짧게 오 분, 십 분이라도 오늘 하루를 주 앞에 맡기면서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십시다. 주님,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내 삶을 맡겨드립니다. 주님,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주와 동행하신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